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갓 쪄낸 쫀득한 동해기정떡 육십 조각. 개별 포장으로 간편하게 즐기세요. 넉넉한 일 점 팔 킬로그램. 지금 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맛있는 기정떡 놓치지 마세요. 사 위입니다. 동해기정떡 두 개 삼백 그램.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부드럽고 쫀득한 기정떡. 아이 간식, 아침 식사 대용으로 든든해요. 신선하게 즐기는 맛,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동해기정떡 육십 조각, 네 조각씩 개별포장, 넉넉한 일 점 팔 킬로그램 구성. 아홉 개 세트로 더욱 푸짐하게 즐기세요. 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맛있는 기정떡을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국내산 찹쌀로 만든 굳지 않는 쑥개떡. 쫄깃한 식감과 은은한 쑥향이 일품이에요. 서른 알 넉넉하게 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입안 가득 퍼지는 정통 광양기정떡. 특허받은 제조법으로 만든 백미, 흑미, 쑥 기정떡의 환상적인 조화. 이 점 칠 킬로그램 넉넉한 양으로 온 가족이 함께 즐겨보세요. 부드럽고 쫄깃한 식감에